갑작스러운 돌격. Minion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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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그렇지! 그렇지! 이거야! <laughs> 이거야! <laughs> 아, 뭐 재밌는 거 없나? 이상한 거 하나 찍고 싶은데. 근데 마오카이 사이온은 좀 괜찮은데? 이렇게 딱 들어가서 Q로 딱 맞추고 이제 뒤 잡고 사이온이 이제 요쪽에서 이렇게 쌈 싸먹는 요런 느낌. 괜찮은데? 어, 이거 이거 한번 해보자. 오! 오! <laughs> 아니, 의외의 조합 포인트였다 방금. 방금 봤어요? 이런 방법이? 묘목 알뜰하게 챙기는 거 보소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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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! 그렇지! 죽어라! 그렇지, 이거야! 이거야! 내가 길 막아줄게. 길 막아줄게. 길 막아줄게. <laughs> 이거야. 바로 이거야. 깔끔하잖아. <laughs> 되긴 되네. 아이, 되긴 되네. 어이, 누구세요? 나 힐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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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했어. 괜찮아, 괜찮아. 힐 있어요, 힐 있어요, 힐 있어요. 쫄지마, 쫄지마. 쫄지마, 쫄지마. 아이고, 미안하다! 미안하다. 힐을 늦게 썼다. 미안하다! 한 대에 죽을 줄 몰랐네. 선 거드라 마렵네. 어차피 내가 공캐잖아. top에서야 탱킹을 좀 해야 된다 하지만 어차피 내가 원딜인 이상 딜링을 해야 해. 그러므로 선 거드라 한번 가봅시다잉. 람머스 top에 있는 거 확인했고, 이거 어? 근데 선생님 왜, 왜 자꾸 까부시죠? 왜 why? 왜 why? 아, 까비! <laughs> 방금 그거 봤어요? 컨셉에 집착하느라고 징크스 사거리 되는데 미니언에 탄 거. <laughs> 내가 유튜브에 괴물을 만들었다. <laughs> 뒤에 그거 무슨 일이죠 거기? 엥? 이건 못 참지. 아 몰라, 싸워 그냥. 싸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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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아이고! 아이고, 복수를 이렇게 하는 것이냐 이놈.
<laughs> 화복한 bottom. 짱 화복해. 한번 해볼까? 왜 한번? 매난 미니언, 매난 미니언, 매난 미니언. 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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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야! 거미줄로 죽인다. 이거야! 이거지! 이거야. 넌 뭐야? 넌 뭔데? Good. 난 입 발동! 이거다! 그렇지. 이거야. <laughs> 아, 근데 강심 늦게 쌓이는 건 좀 아쉽긴 하다. <gasps> 나 벌써 칠 킬이야? 이제 무한합니다. 무한. 녀석은 우리의 조합에서 벗어날 수 없지. 바로 이거, 바로 이거, 바로 이거, 바로 이거, 바로 이거. 고! 아! 그래, 자, 잡아 그냥. 몰라. 됐어 그러면. 뭐 어쩔 건데. <laughs> 몰라 어쩔 건데. 이미 서순 따윈 의미가 없어졌다. 아, 내가 먼저 칠게요. 아, 난입 컷! Good. 생각보다 커는 빡센데 쓸모는 있다. 뚠뚠이들 거, 와, 씨. 이 덩치들 어떻게 할 거야 이거. 살짝 징그러운데요. 솔직히 좀 많이 징그러운데요. 미니언 오면, 미니언 오면, 미니언 오면 마오카이 준비. 뒤로 오면서, 뒤로 살짝 빠지면서 갑작스러운 돌격. Minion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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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그렇지! 그렇지! 이거야! <laughs> 이거야! <laughs> 이거야! 아, 좋았다. 그러고 어, 신발도 안 샀네 나. 이러고 태블방을 가거나 가갑을 올리면 되겠지롱. 밟아주마. 어, 이건 좀 선 넘었는데? 그렇게 생각 안 하니? 강심. 강철의 심장 천둥의 날개를 펴고. 미드 밀자. 이리 와! 안아줄게. 터져라. 에라이씨.
이 녀석! 이 녀석 뚱체가 우람하구나! 껄껄껄껄껄. 어우, 죄송해요. 어, 언제까지 맞아야 돼요? 난입 새끼야, 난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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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입 새끼야, 난입! 포탑한테 삼천팔백 박힘. 야! <laughs> 어머. 음, 좆됐는데. 어우, 치감이 없어요. 난입으로 전 뺄게요. 수고하세요. 어우, I'm survive. <laughs> 이래서 난입 사이온을 좋아합니다. 아, 살았다! 이?